안녕하세요. ABCB Master의 마스터입니다. 어, 오늘은 좀 특이하게 가전제품을 개봉을 좀 하나 해보려고 그래요. 어, 에어프라이어인데요. 이거는 구입한 건 아니고, 그, 우리 방송 보시면 보험 광고 많이 나오잖아요. 거기서 전화 상담 받으면 이런 사은품 주는데 그걸 받게 됐어요. 어, 물론 가입은 안 하고요. <laughs> 가입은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. 상담 받는 거니까. 어, 그래서 에어프라이어를 받았는데 용량은 오 점 일 리터로 그리 크진 않아요. 하지만 혼자 있다 보니까 그리 부족한 용량은 아닌데, 물론 꺼내봐야 알겠죠. 얼마나 크기가 큰가. 음, 상자도 일단 작고 안에 뭐 스티로폴 이런 거 하면은 뭐 그리 크진 않을 것 같아요. 예상은. 이제 색상은 블랙, 레드, 그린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게 랜덤인가 봐요. 이게 레드가 왔어요. 방송 광고 볼 때는 흰색, 검은색밖에 없었는데 레드, 빨간색이 왔고요. 어, 스트로만 디지털 에어프라이어 오 점 일 리터라고 왔는데 뭐 이것저것 스펙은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스펙은 이렇게 있고요. 예, 뭐 냉동튀김, 얇은 거, 두꺼운 거, 냉동 치킨 너겟, 냉동 생선, 토막난 거, 야채, 뭐 신선한 거, 소세지, 스테이크, 돼지고기, 닭, 뭐 이것저것 다 됩니다. 근데 오 점 일 리터로 될까? 글쎄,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. 뭐, 예, 어, 편리한 터치 조작, 고른 열풍 순환, 뭐 오 점 일 리터, 일에서 육십 분 타이머 설정, 육십에서 이백 도 온도 조절, 간편 레시피 기능 뭐 이렇게 있는데 기본적인 건 하는 것 같아요. 뭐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럼 일단 뜯어봅시다. 빨리 뜯어보죠. 아, 자, 뭐 일단 설명서 하나 있고, 예, 스티로폼, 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색깔이 이쁜데? 어, 좋은데? 음, 여기가 정면이군요. 정면. 어, 야, 나도 에어프라이어 생겼다. 아, 이만해요. 닭 한 마리는 먹을 수 있겠네. 호수 작은 거 해갖고 닭 한 마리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그리고 전기 코드를 꽂아봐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꽂을 자리가 없네. 보니까. 어, 뭐 냉동식품 이백 도씨 뭐 십오에서 이십 분, 뭐 기타 뭐 등등, 뭐 감자튀김, 소세지, 통닭, 고기, 생선, 케이크, 과일, 채소. 과일 채소는 왜 익혀 먹나 보지? 나는 별론데. 이렇게 생겼어요. 이쁘죠? 대부분 가전은 흰색에서 은색, 검은색 이런 무채색으로 가는데 얘 빨간색 왔어, 우리 집에. 어쩔 거야. 너 혼자 왕따잖아. 뭐 이래요. 코드는 그리 길진 않아. 근데 이거 어디다 놓고 쓰냐? 코드 꽂을 데가 없는데? <laughs> 주방에? 뭐 이렇게 생겼는데 일단 뭐 개봉기니까 아직 꽂을 순 없고 뭐 냉동식품도 없어서 뭐 해볼 수가 없어요. 뭘 해야 뭘 하지. 냉동식품이 있어야 뭘 사먹지. 어, 일단 개봉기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예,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걸로 개봉기가 할 게 있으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 ABCB Master의 마스터였습니다. 마스터 개봉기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